우빈이 그거 못 신으면 우리 사러 안 가.
아버지, 그게 뭐야? 형님. 음, 코, 코차.
구급차?
응.
갑자기 왜 구급차야?
아, 너, 너 몬스터 택시 타고 사고 싶은 건가?
시야.
우빈이 너 뭐 갖고 싶은지 얘기해봐.
코, 코차.
구급차?
구급차?
응.
구급차는 있잖아.
구급차 있잖아.
아파? 코트, 아케, 코차, 코토, 코, 코차, 조, 조.
우빈아, 이거 말하는 거 아니야?
에요, 타요예요.
이건 싫어?
어, 타요예요.
싫어?
싫어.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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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의외인데?
또,
좀 기다려봐. 내가 구급차 가져올게.
아,
우빈아, 구급차 이거 있잖아. 구급차.
이거 싫어.
이게 구급차야.
이거 쿠, 쿠, 차.
아, 몬스터 구급차?
케, 어.
몬스터 구급차는 없지, 참.
이거 캐, 있다.
이거 말하는 거야?
어.
이거 갖고 싶다고?
이거 코차차.
그러니까 이게 구급차야?
응, 코차차 조대요.
우빈아, 우빈아, 싫어.
하게. 아, 이렇게 줘.
왜?
저는 에어 초대줘.
에어를 두 대를 달라고?
응.
에어, 에어 말고 구급차 갖고 싶다며.
에어.
아니, 우빈이가 몬스터 경찰차, 몬스터 소방차, 몬스터 트럭 이렇게 세 개가 있어.
응.
근데 이제 몬스터 구급차도 갖고 싶은 거야?
응. 보야도 미운 개개차 있다.
그래. 그치. 블라서랑 B형 경찰차 두 개는 있잖아. 그치? 트럭도 있지.
도, 도, 미용. 이거 고, 고차.
잘 정리하고 얘기해봐. 천천히.
알겠죠? 나, 나, 둘,
아, 진짜.
응.
셋, 마이 줘.
많이 달라고?
음. 파,
그게 뭔데?
구했다.
또 찾아온다, 나머지.
초대.
응. 어.
많이 있네.
마이, 마이, 디, 코, 차, 차, 에어 초대.
세 개나. 음.
<laughs>
우빈아, 싫어.
아이고!
우빈아, 빨리 뽀뽀해줘, 아빠.
무섭.
뽀뽀뽀뽀뽀뽀뽀뽀. 우와.
한 번으로는 안 돼. 한 번, 너 두 대 사달라며.
한 번 더 해야지, 한 번 더 해야지.
아, 근데 한 번만 해, 그럼 한 번만 왜 사줘?
응, 하나.
하나만 사줘?
아, 에어 하나. 하나, 하나.
아대.
구급차는 필요 없어?
어, 코, 코차,
응.
에야.
셋이, 이거 셋이 정.
세 개 줘?
왜 또 갑자기 세 개야?
택시까지 늘었어?
자, 우빈아 정리해보자.
응?
하나, 아니면 두 개, 아니면 세 개.
두 대, 두 대.
말은 두 개인데 손가락은 세 개야.
<laughs>
<laughs> 근데 뽀뽀는 한 번 했잖아.
이거 우빈아 빨리 뽀뽀 또 해줘 아빠.
뽀뽀, 두 대, 있다.
으이짜, 으이짜 아빠 코를 잡고. <laughs>
코는 왜 잡는 거야? 한 번 더 해줘. 사랑해?
응, 사랑해. 좋지.
바지를 올리고 채워야지. 그렇지. 뒤에도 올리고.
귀여워.
아, 일로 와봐. 아빠 도와줄게. 응. 뒤로 돌아봐요. 이걸 올려야지, 이거를. 마음이 급해?
응.
<laughs> 어, 위에도 입어야지. 와. 나갈 준비했어?
어!
가자.
여보, 이게 없다.
아빠 아직 위에 안 입었어?
어.
이제 입을 거야. 우빈이 그거 못 신으면 우리 사러 안 가.
아버지, 이거, 아빠, 초대요.
그거 못 신으면 우리 사러 못 가. 우빈아 빨리 신어봐.
저, 시, 아빠, 세, 아빠, 초, 초대요. 이거.
그거 상처 난 거야.
응.
아야한 거야.
차통 가야 해.
어, 엘리베이터가 아야했어.
없더지.
또 해줬어?
응.
잘했어.
핫!
어이구, 엘리베이터에서 그러면 안 돼요. 엘리베이터에서는 뛰면 안 돼.
응.
네, 해야지.
네.
음.
야야야.
우빈아 기분 좋아?
어.
왜? 우빈이 에어 갖고 싶어?
어.
구급차도?
에어? 제시? 에어? 네.
에어? 택시? 구급차 맞아?
응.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가자.
가자.
아빠 손잡아야지.
응. 왜? 아빠.
구급차 어디 있다고?
어?
구급차 어디 있어?
쿠, 쿠, 차, 아키, 아, 해요.
이게 에어? 구급차?
구차, 차, 저, 코, 코차.
구급차?
어.
그래.
구에,
자,
구아, 코, 코.
이것만 있으면 돼?
이거 코, 코, 요. 코, 좋아. 아.
우빈아, 아빠 약속대로 다 사줬다. 세 개.
이게 뭐야? 한 개.
한 개만 사는 거였어?
오.
아빠가 우빈이 좋아서 그냥 세 개 다 사준 거야.
안 돼.
왜?
한 개.
아빠 돈 없는데 하나만 사야 돼?
어.
고마워. 근데 어떻게 세 개 다 샀네? 잘 가지고 놀아.
어. 슈. 짜자. 뚜두데이.
결국 사왔어?
어.
세 개 사왔어?
어.
추워, 추워.
좋아.
추워. 이거 이렇게 덮어. 엄마 이거 뜯- 뭐부터 뜯어줘?
이거예요.
에어부터 뜯어?
어.
어, 에어가 제일 좋아?
응.
알았어. <laughs> 아, 이렇게 종류가 다양하네.
봐. 에어 이거예요. 이기.
어,
다요. 둘, 고기, 다요.
맞아. <laughs>
이거, 이거. 가.
우빈아, 행복해? 아빠한테 감사합니다 했어?
하세요.
<laughs>
우빈아.
여기도 일어나서. 우와!
우와.